필승! 저도 오늘 일찍 미리 몰려고 했는데 오늘 계룡대에서 74주년 국군의 날 행사가 있었기 때문에 거기 행사를 참석했다가 도중에 빠져나왔습니다. 도중에 빠져나와서 여기까지 왔는데 다행히 시간이 늦지 않아서 다행스럽게 생각합니다. 여러분, 저는 군 생활만 해서 다른 걸 모릅니다. 우리 오로지 전쟁밖에는 모릅니다. 우리 윤석열 대통령께서 열심히 싸우고 계시는데 조금이라도 힘을 보태려면은 우리 여러분들께서 힘을 더 발휘하셔야 됩니다. 지금 보세요. 169석이라는 이런 엄청난 의석수를 가지고 쟤들 밀어붙이는 것을 나는 문재인이 저 새끼만 생각하면은 치가 떨립니다. 얼마 전에 내가 100만 원 벌금 냈는데 또 조사받으라고 나왔어요. 100만 원 냈습니다. 왜 그러냐? 내일 입장도 내야 됩니다. 저는. 집회를 서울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허가를 안 내줍니다. 벌금을 안 내주고 허가를 안 내줘요. 대명으로 지금 그 남대문 경찰서에서 서울시청에 허가를 들어가는데 내가 그 벌금을 안 내면 내 명으로 할 수 없고 허가를 안 내준답니다. 그래 할 수 없이 그냥 내줘야 되는 거예요. 그런데 또 소치에 또 나왔어요. 아마 그것도 또 아마 뭘로 한 200만 원 또 나올 거로 봅니다. 가중처벌해서. 저는 돈이 많아서가 문제가 아니라 이런 새끼들은 정말로 총칼만 좀 해주시면은 그게 나쁘지 않을 겁니다. 이게 우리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현재 규탄을 받고 있는 거 보세요. 말 한마디 하는 것도 마음대로 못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것도 못하고 이런 것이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. 현 주소가 그래요. 여러분, 우리 좀 더 용기를 내고 좀 더 힘을 확보해서 이런 날 같은 경우 나는 아까 와서 우리 유튜브한테 말씀드렸는데 오늘 차가 너무 적다고 그랬습니다. 지난번에 보니까 뭐 한 30대씩 되더니 오늘 태극기 다는 거 보니까 별로 없네요. 이렇게 많을수록에 그렇게 차가 많을수록 사람들이 더 모이게 돼 있습니다.
한 분당 한두 사람씩 확보를 해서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오늘 그 해운대죠. 그 오늘 그 방송국이 서울에서도 화정동에 MBC 방송국 쳐들어간 적이 있었습니다. 어제 있었는데 여기도 오늘 참석해야 되는데 제가 시간을 서울에서 오늘 6시에 KTX를 경주로 손님들이 두 분이 오신다고 연락을 받았기 때문에 저는 6시까지는 일단은 경주에 도착하는 거 보고 거기 현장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좀 더 열심히 또 우리 부산 시민을 위해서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열심히 싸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. 전쟁이라는 것은 싸워야 됩니다. 싸워서 이겨야 돼요. 그럼 어떻게 됩니까? 뭉쳐야 됩니다. 뭉치고 싸워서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. 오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필승!
감사합니다. 자.